안녕하세요. 림쌤의 10분 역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학습 가이드 림쌤입니다. 오늘은 고등한국사2의 2-2 6·25 전쟁과 남북분단의 고착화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광복 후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는 과정에 대해 살펴봤었죠. 하지만 이렇게 정부가 수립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 민족의 최대 아픔인 6.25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6.25 전쟁은 냉전체제가 불러온 비극이었는데요. 과연 6.25 전쟁은 왜 일어난 건지 그 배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948년 남한과 북한이 각각 정부를 세우자 한반도에 주둔했던 미군과 소련군이 철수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38도선 부근에선 여전히 남북 간의 잦은 무력 충돌이 발생했고 지리산 주변에서 무장활동을 하던 좌익 세력으로 남한 사회는 혼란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미국이 애치슨 선언을 발표해 태평양 방위선에서 한국과 타이완을 제외시키자 북한은 남한을 지켜주던 미국의 영향력이 사라졌다고 판단하게 됩니다. 사실 북한은 소련과 비밀 군사협정을 맺어 각종 군사적 지원을 약속받았고 중국에 있던 조선의용군까지 북한으로 편입돼 군사력이 강화된 상태였습니다. 이렇게 전쟁 준비를 마친 북한은 1950년 6월 25일 선전포고도 없는 기습적인 남침으로 6.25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북한의 우세한 전력에 3일 만에 서울이 함락됐고요. 우리 국군은 낙동강까지 밀려났지만 다행히 유엔군의 참전으로 낙동강 방어선을 구축했습니다. 그리고 국군과 유엔군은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 서울을 수복한 뒤 38도선을 넘어 압록강까지 진격했습니다. 하지만 중국군의 참전으로 전쟁의 양상이 다시 한번 뒤바뀌자 우리 군은 철수를 결정해 흥남에서 철수했고요. 이후 또다시 서울을 뺏기고 후퇴했는데요. 이를 일사후퇴라고 합니다. 하지만 다행히 국군과 유엔군의 반격으로 다시 서울을 수복했고 38도선을 중심으로 남북한의 치열한 접전이 이어졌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미국과 소련의 지루한 정전협상이 군사분계선 설정과 포로 교환 방법을 두고 2년 동안이나 지속됐습니다. 이때 이승만 대통령은 북진 통일을 주장하며 휴전에 반대했고요. 일방적으로 반공포로를 석방해 미국과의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1953년 7월 정전협정이 체결되며 전쟁이 중단됐고요. 이후 한국은 앞서 합의한 내용을 토대로 미국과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체결했습니다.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한미 상호 방위조약인데요. 제4조에 보면 상호 합의에 의해 미 합중국의 육군과 해군, 공군을 대한민국의 영토 내와 그 부근에 배치하는 권리를 대한민국은 허락하고 미 합중국은 수락한다 라고 되어 있죠. 이러한 조약의 결과 미군이 한국에 계속 주둔하게 됐고 한미 양국 간의 군사협력은 더욱 강화됐습니다.
이렇게 6.25 전쟁은 끝이 났지만 이러한 전쟁은 너무나 가슴 아픈 동족 상잔의 비극이었으며 냉전시대에 나타난 최대의 국제전쟁이었는데요. 이 전쟁에서 죽거나 부상을 당한 사상자가 무려 500만 명입니다. 거기에 국토의 황폐화와 수많은 피난민, 전쟁고아 이산가족이 생겼는데요. 이렇게 끔찍했던 6.25 전쟁의 결과 남북 간의 적대감이 심화되고 분단이 고착화됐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아픔을 주변국에서는 특수로 이용했는데요. 먼저 일본은 6.25 전쟁 덕분에 경제성장의 이득을 누린 대표적인 국가고요. 중국의 경우 전쟁의 결과 사회주의 국가로의 위상이 강화됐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남북 간의 갈등 상황을 남북의 지도자들은 자신의 정권 유지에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정부는 반공을 내세워 독재체제를 강화했고 이 과정에서 헌법을 두 번이나 고쳤습니다. 사실 제헌국회의 임기는 2년이었기 때문에 1950년 또다시 총선이 이뤄졌거든요. 근데 이때 이승만을 지지하던 세력은 대거 낙선하고 이승만에 대해 비판적인 사람들이 다수 당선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승만이 간선제로 대통령이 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이승만 정부는 1952년 대통령 간선제를 직선제로 바꾸는 개헌안을 추진했는데요. 이것이 바로 1차 개헌인 발췌개헌입니다. 중요합니다. 이때 이승만을 지지하던 세력들이 새롭게 자유당을 창당해 대통령 직선제 개헌을 추진했지만 야당 의원들의 반대로 부결됐고요. 이에 이승만은 부산 일대에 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 계엄령이란 전시나 사변 같은 국가 비상사태 시 국가의 행정권과 사법권을 계엄사령관이 가지게 되는 것으로 계엄령이 발동되면 국민의 기본권이 군의 통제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승만은 이러한 계엄령을 자신의 권력 유지를 위해 선포한 겁니다. 이렇게 계엄령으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한 이승만은 개헌에 반대하는 국회의원들을 구속하는 등 폭력적인 방법을 동원해 대통령 직선제 개헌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를 부산 정치 파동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사건들이 부산에서 일어났던 건 당시 6.25 전쟁 중이었던 1952년의 임시수도가 부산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국 전쟁 중 수장을 바꾸지 않는다는 주장을 내세워 정 부통령 선거에 출마한 이승만은 다시금 대통령에 당선되어 재집권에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이승만은 그 이후에도 계속적인 장기 집권을 시도해 1954년 또다시 초대 대통령에 한해서만 중임 제한을 철폐하겠다는 2차 개헌을 추진했습니다. 이러한 개헌안은 국회에서 3분의 2의 동의를 얻어야 통과될 수 있는데요. 당시 국회의원이 203명이었으니 그의 3분의 2 이상인 136명이 찬성해야 통과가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드라마틱하게도 딱 135명만이 찬성하며 개헌안이 부결되자 203의 3분의 2는 135.3333이라며 4452, 즉 반올림을 하면 135표도 가결될 수 있다고 우겨 변칙적으로 개헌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를 4.4.5입 개헌이라고 부르는데요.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이승만은 1956년 정 부통령 선거에 다시금 출마했고 당시 야당 후보의 갑작스런 죽음으로 제3대 대통령 선거에서 또다시 대통령에 당선됐습니다.
한편 이때 무소속으로 출마했던 조봉암이 의외로 인기를 끌자 이승만은 자신의 장기 집권에 위협이 되는 조봉암과 조봉암이 창당한 진보당 간부들을 간첩 혐의로 몰아 구속했고요. 조봉암은 사형시켰습니다. 이를 진보당 사건이라고 하는데요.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경향신문이 강하게 비판하자 경향신문을 폐간해버렸고요. 간첩 색출을 명분으로 국가보안법을 개정해 정부의 비판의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을 강하게 처벌해 사회 통제를 강화했습니다. 이렇게 반공을 내세워 살벌한 분위기를 조성했던 이승만 정부는 한편으로는 6.25 전쟁 이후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했는데요. 특히 이때 미국의 경제원조를 기반으로 소비재 중심의 2차 산업이 발달했습니다. 이를 일명 300산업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미국에게서 받은 원조물자가 모두 하얀색인 밀과 원당, 면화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원료를 토대로 제분업과 제당업, 면방직공업이 발달하면서 우리 경제는 빠른 속도로 회복했습니다. 거기에 이 시기 철도와 항만보수, 시멘트와 비료공장 등이 건설되며 경제성장에 동력을 얻는 듯 했지만 1950년대 말부터 미국의 무상원조가 유상으로 전환되고 미국에서 들어온 대량의 농산물로 국내 농산물 가격이 폭락해 농가소득이 감소하는 등 한국 경제는 다시 어려움에 봉착했습니다. 한편 전쟁 후 생활 모습에도 많은 변화가 생겼는데요. 먼저 피난민들이 도시로 이동해 도시의 인구가 집중됐고요. 도시에 정착한 이들은 날품팔이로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이렇게 도시로 몰려든 사람들로 도시 곳곳엔 무허가 판잣집이 증가했고요. 전쟁으로 고향을 떠난 사람들이 많다 보니 기존의 전통적인 공동체 의식도 약화됐습니다. 사실 그동안에는 한 마을에서 대가족을 이루며 사는 것이 일반적이었는데요. 전쟁으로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지며 공동체 의식이 약화된 겁니다. 이 밖에도 주목할 만한 변화엔 교육기회의 확대가 있는데요. 예나 지금이나 교육열이 높았던 우리 민족은 전쟁 중에도 피난지에서 임시학교를 만들어 교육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전쟁 후 초등학교 의무교육이 시작됐고요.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등 중등교육이 확대됐습니다. 또 전쟁 중 많은 남성들이 죽거나 다치면서 사회에서의 여성들의 역할이 증대됐고요. 미군 등에 의해 새롭게 서구식 대중문화가 유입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전쟁 후 우리 사회에 많은 변화가 생겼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국가는 반공이념을 강화해 공산주의자를 색출한다는 명분으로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했습니다. 한편 북한의 경우 6.25 전쟁 이후 김일성의 독재체제가 한층 강화됐는데요. 김일성은 먼저 박헌영 등 남로당 출신과 연안에서 활동하던 조선의용군 출신의 연안파, 그리고 소련파의 주요 인물들을 제거했습니다.
이렇게 김일성은 자신에게 비판적인 반대 세력을 대거 숙청하고 김일성 1인 독재 체제를 강화했습니다. 그리고 전쟁 후 북한은 소련 등 사회주의 국가들의 원조를 받아 전후 복구 3개년 계획을 실시하고 대중의 노동력을 강요한 천리마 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중요합니다. 이러한 천리마 운동은 초반에는 북한의 경제 발전에 이바지했지만 점차 노동력 강제 동원이라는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또한 1957년부터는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실시하고 농업협동화를 실시하는 등 경제복구 사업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농지와 개인 상공업 등을 협동조합 소유로 전환해 개인이 생산수단을 소유하는 것을 금지시켰고 이에 북한의 사회주의 경제체제가 확립됐습니다. 이렇게 남북한은 전쟁 후 각각의 정부가 완전히 자리를 잡게 됐는데요. 이로써 분단은 더욱 고착화됐고 서로를 향한 시선은 더욱 날카로워졌습니다. 과연 남북한의 문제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그 뒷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6.25 전쟁과 남북분단의 고착화에 대해 공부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도 반드시 복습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 2-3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뿅!